네, 안녕하세요. 톡스앤필 천안 불당점 서정호입니다. 오늘은 하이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하이코라는 거는 필러와 실을 이용해서 코를 좀 높이고 선을 매끄럽게 만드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네, 저희 병원에도 하이코와 매직 슈퍼 하이코 이름을 이제 두 가지로 정한 거는 실의 개수와 필러의 종류를 좀 다르게 해서 가격을 차이가 나게 했고, 그렇게 이제 이름을 좀 바꿔놓은 거지, 실을 많이 넣는 게 이제 이름이 좀 더 길고 매직, 슈퍼, 하이 이렇게 이제 자꾸 이름이 더 붙여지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 병원에서 쓰는 실의 종류인데요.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규격이 19게이지라고 하는데, 게이지는 숫자가 낮을수록 큰 거고, 그 다음에 숫자가 높을수록 얇은 겁니다. 보면은 이제 보기에도 일단은 두껍잖아요. 그 다음에 코에 쓰는데 요거는 21게이지입니다. 21게이지는 조금 얇잖아요. 물론 이제 시술하면서 또 보여드리겠지만, 그리고 요것도 19게이지긴 하지만 좀 짧습니다. 짧은 거는 코 기둥이나 그리고 이제 매부리 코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좀 얇지만 개수가 합쳐지게 되면 묶음이 되죠. 그래서 그 묶음이 이 코에 유지가 되면 그 자체가 약간의 실리콘처럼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고, 그 실을 주변으로, 이게 어차피 이제 PDO 녹는 실이기 때문에 이 녹는 실 주변으로 콜라겐이 쌓이게 되고, 그 쌓인 콜라겐이 또 일정 기간 유지를 하게 되죠. 유지 기간은 보통 1년에서 1년 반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이게 철근의 역할로 해서 지지를 잘 해주면 퍼짐도 별로 없고 유지도 오래 가고, 그래서 모양도 잘 나오고, 그래서 이제 하이코 시술을 코 할 때는 하이코 시술을 적극 권유하고 있는 편입니다. 실은 무조건 많이 넣을 때 결과가 잘 나오고 유지력도 좋아지고 모양도 이제 샤프하게 나오는 게 맞는데, 이제 그 비용 때문에 좀 적게 넣게 되면 짧은 기간 안에 재시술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이 넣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이제 적게 넣으신 분들은 좀 다음 시술을 좀 빨리 오시는 편이죠. 볼륨을 크게 하는 거잖아요. 코를 높이는 거죠. 콧대를 높게 하고, 높게 하면서 퍼지지 않게, 요게 이제 장점이고, 코 기둥이 이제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있는 분도 코 기둥을 세울 때 여기도 필러를 물론 넣지만 실을 같이 넣어서 그거를 지지해 줌으로써 코끝도 어느 정도는 효과를 볼 수 있죠. 코를 전반적으로 샤프하게 만들고 높여준다. 한마디로 말씀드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
맞춤형으로 해야 되겠죠? 일단은 매부리 코가 있으신 분들은 실이 이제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좀 길잖아요. 근데 매부리 코를 매부리 코 위에다 실을 깔게 되면 그 자체가 처음에는 높아 보이지만은 뼈 있는데 주변으로는 좀 빨리 꺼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오히려 매부리를 좀 더 심화시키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, 이게 콧대가 많이 낮은 분들은 콧대 위주로 하고, 그다음에 코 기둥이 코끝이 좀 낮은 분들은 코끝 위주로 하고, 이렇게 이제 맞춤형으로 시술을 해줘야 결과가 훨씬 잘 나오겠죠. 오늘 모델은 코가 뭐 이렇게 작거나 아주 낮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런데 보면은 콧대에 비해서 코끝이 좀 큰 편입니다. 그래서 비율이 좀 안 맞죠. 콧볼도 좀 넓고 코끝도 좀 통통한 편이라 코끝 쪽은 별로 터치를 할 일이 없고요. 콧대 위주로만 해주면 콧대가 이렇게 높아짐으로써 코끝이 상대적으로 커 보이는 게 좀 상쇄가 되겠죠. 그래서 비율이 맞고 이쁜 콧대를 샤프하게 만들어주는 게 오늘의 목표라고 하겠습니다. 뭐 디자인은 하면은 이제 센터를 잘 정해야겠죠. 실을 넣을 때도 이제 약간 방향에 따라서 좀 한쪽으로 너무 쏠리게 되면은 비대칭이 보이니까 대칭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하겠고, 보통 코끝 이 부분으로 이제 진입이 됩니다. 하이코의 장점은 이제 뭐 수술처럼 다운타임이 필요하거나 회복 기간이 필요하거나 뭐 엄청 멍이 크게 들거나 이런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다. 물론 뭐 하루 이틀은 좀 욱신욱신하고 불편할 수 있겠죠. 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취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21게이지 실입니다. 이게 이제 19게이지고요. 이제 처음에 의도했던 대로 코끝이랑 콧볼이 좀 콧대에 비해서 좀 컸던 부분이 콧대가 살면서 콧대가 높아지면서 전체적인 비율이 완화가 됐죠. 좋아졌죠. 콧대와 코끝의 비율이. 그리고 이제 이마와의 연결선도 훨씬 좋아졌고, 코가 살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아지고 이뻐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제가 시술을 하고도 좀 잘 됐다, <laughs> 아주 잘 됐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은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매직 슈퍼 하이코 시술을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붓기가 빠지고 우리 모델분의 전후 사진을 통해서 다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것이고, 이제 다음 이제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